명상하는 시간.
첫 번째, 성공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니라 끝없는 노력과 배움의 결실이다. 두 번째, 우리는 언제나 배움의 길을 걷는 학습자로서 끊임없이 발전하며 성장해야만 한다. 세 번째, 성공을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과 배움이 필수적이다. 네 번째, 지속적인 꾸준한 노력과 배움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전을 이루고 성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열쇠이다. 다섯 번째, 실패와 반복적인 도전 속에서 배움의 기회를 찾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모습은 우리가 필승자가 아니라 배움의 사람임을 보여준다. 여섯 번째, 우리는 성공에 대한 욕망과 목표를 갖고 있을 수 있지만 그 이행을 위해서는 꾸준한 배움과 발전이 필수적인 조건이다.
파요 영어에서 제공하는 오늘의 명상 시간이었습니다.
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파요영어에서 제공하는 다른 주제 동영상도 살펴주세요.
감사합니다.